지난해 우리나라는 합계 출산율, 여성 한 명이 평생 낳을 것으로 예상되는 평균 출생아 수 이 점 칠이 명까지 떨어지며 역대 최저치를 기록했다. 일론 머스크가 지금과 같은 저출산 추세가 지속될 경우 한국 인구는 지금의 삼분의 일보다 적어질 것이라고 전망했다. 머스크 씨이오는 이천이십이 년에도 한국과 홍콩이 세계에서 가장 빠른 인구 붕괴를 겪고 있다고 지적한 바 있다. 머스크 씨이오는 대다수 국가가 출산율을 최우선 해결 과제로 여겨야만 한다며 사람을 만들지 못하면 더는 인류도 없을 것이고 다른 모든 정책도 무의미해진다고 강조했다. 현재 대한민국의 인구는 약 오천백만 명으로 집계되고 있는데 출산율 저하와 고령화 문제가 심각하게 대두되고 있다. 일론 머스크는 여성 한 명당 출산율이 이 점 일 명으로 회복되지 않는다면 사회의 지속 가능성에 심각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라고 주장했다. 인구 감소는 자연스럽게 소비자 수의 감소로 이어지고 내수 시장이 축소되면 기업의 매출에도 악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이는 경제 성장의 저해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다. 이러한 발언은 한국 사회에도 큰 시사점이 있다. 출산율을 높이기 위한 적극적인 정책 도입과 변화가 필요하며 장기적인 인구 관리 전략을 마련하는 것이 중요하고 청년층의 경제적 안정과 일자리 창출을 통한 결혼과 출산 장려가 필요한 시점이다.